자, 이제 그럼 이어서 아까 풀었던 그 오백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아까 문제 봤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음, 일 번을 보자. 일 번. 자, 일 번은 이게 이제 집합에서 조건제시법으로 나오는 건데 A, B 이렇게 써놓고 이제 이렇게 다 칸을 나눈다 이거죠, 집합을. 그럼 여기는 여기에서 이제 뭐를 얘기하자면 조건을 제시해. 이렇게. 그러면 그 조건에 제시하는 그 원소의 형태가 여기 쓰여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원소 형태가 어, 순서쌍으로 써진다는 거야. 이게 만족하는 것이 뭐냐면 지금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영이 되는 에이비 값을 자, 원소로 해주는 그런 그 에이비를 이렇게 앞에다 A 뒤에다 B 이렇게 해서 원소 나열법을 나타냈을 때, 에, 이제 조건 제시법을 나타냈을 때 이거 원소 나열법을 나타내면 어떤 것들이 되냐, 그죠? 자, 그런데 이게 음, 요걸 이제 우리 이제 풀어보는데 이렇게 풀 거야. 여기 이제 A, B에 요 뒤에 있는 B를 어 이제 이 차 방정식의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방법 있잖아. 요게 일이면 요 이제 일을 반으로 쪼개. 요게 요게 일 있단 말이야, 지금. 요거를 반으로 일에다 이분의 일을 곱하는 거지. 그러면 당연히 이분의 일이 되지. 그럼 여기다 이제 그 이분의 일에 요 B가 이렇게 이렇게 표현돼. 이렇게 제곱. 그럼 이제 얘가 계산하면 사분의 일의 B제곱이란 말이야. 근데 여기 이제 B제곱이 있으니까 여기다 사분의 삼의 B제곱을 쓰면 요 식을 벼, 지금 뭐 한 거지? 내가 변형시킨 거야. 예, 변형시킨데 요 앞에 요것이 음, 완전 제곱식이 된다. 자, 이제 요걸 이제 우리가 봐주면 이렇게, 자, 여기가 A, 여기도 A, 여기가 여기로 내려오면서 이분의 일 B, 이분의 일 B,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해서 이분의 일 에이비, 이분의 일 에이비. 그래서 얘를 더해주면 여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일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돼서 요게 이제 여기에 중간에 써 있는 거랑 똑같다 이거지. 그러면 이게 이제 A 플러스 이분의 일의 B의 제곱에 그 뒤에 남아있는 거 사분의 삼의 B제곱 이퀄 영. 요거를 만족하는 에이비가 있는데 그 에이비를 원소로 갖는다 이거야. 그럼 요거를 만족할 수 있는 거는 있잖아. 이게 제곱이지. 그러니까 여기도 영이거나 양수가 되고 여기도 영이거나 양수가 돼야 되는 거야. 왜냐하면 제곱을 하면 그렇게밖에 안 되잖아. 그리 지금 이제 영이 될 수 있는 게 이게 부호가 틀리면서 A와 이분의 일 B 같은 값을 가질 때는 이제 부호가 틀리면서 영이 되지만 그렇지 않을 때 다 양수가 된다는 거죠. 뒤에는 이게 영이 되려면 B가 영이 되는 수밖에 없어. 근데 지금 영이 되는 방법을 찾으니까 얘도 영, 얘도 영 돼야 되지. 따라서 B가 당연히 영인 거야. 그래서. 그렇지? B가 영이 되면 요 뒤에 값이 영이 되지. 요 앞에 값도 영이 돼야 돼. 그러려면 이제 A가 영. 그래서 지금 A와 B를 만족하는 순서쌍은 영, 영 이거 하나밖에 없다 이거지. 이게 A 집합이야, 이게. 그죠? 네, 그래서 자, A 집합 찾았습니다. A 집합 뭐라고? 원소 나열법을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하나. 그래서 B도 똑같은 형태다. 그죠? B를 볼까요? 그럼 이제 옆으로 좀 접어서. 음. 자, B를 보면, 어, B는 더 간단해. 뭐 에이에스니까 당연히. 자, B는, 자, 이렇게 조건 제시법 썼어. 얘도, 음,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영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것도 똑같이 이제, 이제 빨간 펜 쓰면은 이렇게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이분의 일 어, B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삼 B 제곱 이퀄 영 이렇게 되고, 요 앞에 요 세 개 가지고 우리 완전 제곱식으로 해주면 에이에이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 B 마이너스 이분의 일 B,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비, 그래서 이것도 해주면 마이너스 에이비가 돼서 그게 요거랑 같죠? 그래서 음, A 빼기 이분의 일 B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삼 B의 제곱은 영이 되고, 그러면 앞에 게 영이거나 양수인데 또 여기도 뭐야 돼? 영이거나 양수밖에 안 나오는데 도에서 영이 나오려면 둘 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양수 되면 안 되고 양수 되면 안 되고 영이 돼야 되는 거지. 그러려면 만족하는 게 A도 영, B도 영밖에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음, B 집합도 원소의 나열법으로 나타내면 영, 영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그럼 이제 A랑 B랑은 어떤 집합인데? 부호가 같잖아. 지금 A도 이렇고 아까 B도 이렇게 나왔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A랑 B는 같다. 이렇게. A랑 B는 같다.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 이제 C를 한번 볼까? C. 음. 자, C는 이렇게. 자, C는 어, 이것도 이제 원수 조건 제시법으로 나오는데, 자, A제곱 빼기 B제곱이 영이 되는 거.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면은 얘를 뭐 당연히 인수분해 시킬 수 있죠. A 빼기 B 곱하기 A 플러스 B는 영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영이 되려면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 뭘 만족하냐면 얘가 영이 되거나 곱하기 음, 혹은 얘가 영이 되는 수밖에 없죠. 둘 중 하나만 돼도 돼. 그래서 첫 번째 게 얘가 이제 영이 되려면 A랑 B 값이 같아야 되는 거고, 얘가 영이 되려면 A equal 마이너스 B 이렇게 그러니까 어, 서로 빼줘서 영이 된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 C 집합은 어떤 거냐? C를 이제 설명을 해볼게. C는 A와 B가 같거나 같거나 또는 A와 B가 절대값이 같으면서 부호가 부호가 어, 틀린 거, 틀린 숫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뭐 이, 이라든지 또는 이, 마이너스 이라든지 또는 마이너스 이, 이라든지 뭐 삼, 삼이라든지 이런 숫자들 여기 이제 보면 선생님이 지금 썼죠. 뭐 이렇게 어 이렇게 숫자는 같은데 부호가 틀리거나 아니면 숫자 자체도 같거나 이렇게 이런 거, 이런 숫자들이 지금 C집합의 원소들이 된다. 이제 너무 많으니까 우리가 나열하지 않고 그거에 대해서 알렸죠. 뭐, 뭐라고? C집합은 A와 B가, 그러니까 요 양, 요게 같거나 또는 A와 B의 절대값이 같으면서 부호가 틀리거나 절대값이 같으면서 부호가 틀리거나 이런 것들을 원소로 갖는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집합을 보겠습니다. 음. 자, D 집합을 보면 D집합은 또 이렇게 써 있어요. 자, 보면 D집합이 어떻게 써 있냐? D는 A, B인데, 자, 요게 A제곱 이렇게 되죠. 이가 있네. 이, 아이고, 이가 있는데 빼먹을 뻔했네. 그치? 여기. 뭐 이거는 보면 뭐 바로 알죠, 이거. 완전 제곱식 꼴이죠. 그래서 A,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그래서 요렇게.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에서 더해주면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나오지? 그게 이제 요거야. 그러니까 이제 D는 이제 설명을 해볼게. D는 뭐냐면, 아, 요게, 에, 지금 이제 여기서 보면 에이비 제곱에 영이 되는 꼴이잖아. 그쵸? 이렇게, 이렇게 전부 다. 이제 요거를 만족하는 게 요거다, 이거죠. 요것들 전부 다 만족하는 게. 즉 뭐야? A와 B가 같은 수다. 같은 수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어, 그럼 이제, 이제 선생님 이제 A, B, C, D를 전부 다 각각 따로 풀어봤어. 그럼 이제 그거 지금 한 번에 써볼게. 자, A 집합은 자, 어떤 집합이냐면 자, 영, 영 이렇게 되는 집합. 그치? 그다음 B 집합은 뭐냐면 이것도 영, 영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C 집합은 뭐 이제 이거 이제 뭐 이, 이 또 이, 마이너스 이 또는 마이너스 이, 이 뭐 이 영, 영도 되죠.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자, 보입니까? 이게 쭉 나열되어 있는 거야. D 집합은 뭐냐? D 집합은 이제 같은 거 이, 이 요런 거 안 돼. 이런 거. 그치? 뭐 삼, 삼, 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요런 거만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보면은 A랑 B는 같은 집합이야. 그리고 이제 C와 D가 더 큰 걸 조사해야 되는데 당연히 C가 부호가 틀린 것도 있으니까 더 크겠죠. 그리고 그 D가 아, 여기 안에 다 있는 것들 가지고 만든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포함관계 성립. A, B는 같고 D가 그 다음이고 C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포함관계를 표현해라. 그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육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